고요해져라. 그리고 내가 신임을 알라. 그대가 만약 고요해지는 법을 터득했다면 그대 내면에 있는 신으로서 나를 궁구하고 명상했다면 그대 내면의 신과 개성적인 나를 구별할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대의 과거 개성을 벗어나 그대의 인간적인 자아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또 그 자아의 사소한 허물과 약점, 이기심, 동물적인 욕망과 정욕, 유아적인 욕망과 어리석음은 자만심과 허영심을 알아볼 수 있음을 때때로 의식한다면 그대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이런 일들을 명확한 통찰력으로 알아챘다면 그런 순간에 그대는 의식에서 나와 하나였고 그대에게 그런 식으로 사물의 실상을 나의 눈으로 보게끔 용납한 존재는 바로 그대 내면의 나인 그대의 진아였음을 알도록 하라. 그런 순간에 그대는 자신의 개성에서 벗어났고 내 의식 속으로 거하고 있었다. 그대의 뜻대로 우주, 보편, 영적 의식, 초인격적 의식이라고 불러도 된다. 왜냐하면 그대는 초인격적인 눈인 나의 눈을 통하지 않고 자아의 눈으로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없기 때문이다. 돌이켜보면 어떤 일을 꼭 해야만 한다는 내면의 느낌이 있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을 것이다. 그 끌림에 따랐던 몇몇 경우에는 완벽한 결과를 얻었지만 그대에게 다르게 행동하라고 설득하는 지성 때문에 다르게 선택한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번번이 실패와 실망과 괴로움을 맛보았을 것이다. 이렇게 촉구하는 의식이 바로 그대 내면에 있으면서 그러한 순간에 그대가 뭘 해야 하는지를 안내하고 분명하게 말해주는 나인 그대의 진아이다.
그런 순간에 그대는 자신의 영적인 귀, 즉 나의 귀로 듣고 있으며 그대가 자신의 처지를 초월하여 따른다면 성취와 만족이 뒤따른다. 그러나 그대가 개인적으로 더 잘 안다고 여겨 무시한다면 곤란, 후회, 불행이 결과적으로 일어난다. 한편 그대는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사귀고 싶은 느낌을 받거나 처음 보는 사람임에도 친밀함을 느끼거나 조화롭지 못한 진동을 느끼기도 했던 적이 있었다. 이런 느낌은 그대가 영적 혹은 초인격적인 몸으로 느끼는 그대의 진화일 뿐이다. 그대가 그저 알아채기만이라도 한다면 그런 의식은 모든 외적인 상황, 조건, 사건들에 관하여 언제나 그대를 보호하고 경고하고 충고하기 위해 신호를 보내고 있다. 그대가 나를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최상의 방법은 헌신적인 사랑이 그대의 가슴에 충만해져서 누군가를 도와 그들의 병을 치유해주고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며 그들에게 행복을 가져다주고 참된 길을 알려주겠다는 강력한 충동이 있을 때다. 즉, 그대 내면에 있는 나를 실제로 느껴서 개성을 옆으로 제쳐놓고 내가 그대의 몸과 마음을 창조했던 목적대로 나의 진정한 본성을 발현하기 위한 통로로서 사용할 때다. 그 본성은 완벽한 사랑이요, 신의 그리스도며 우주에서 생명을 주고 활성화하고 강하게 하고 치유하고 힘을 모두 공급하고 형성하는 유일자다. 이런 점을 그대에게 알려주는 것은 삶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부분까지도 나는 내가 거하는 곳인 그대 내면의 완벽한 몸인 그대의 영적인 몸 안에서 언제나 이런 식으로 그대에게 말하고 충고하고 그대를 가르치고 경고하고 돕고 있는 자가 바로 나임을 그대에게 각인시키기 위해서다.
그대가 다만 나로 향하고 매 순간 그대가 받고 있는 이런 인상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궁구하며 그 인상을 신뢰하여 나를 기다리며 내 안에서 안식하는 법을 터득해서 나에게 그대의 모든 믿음을 준다면 진실로 나는 그대가 가야 할 모든 길을 안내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며 모든 일을 손쉽게 하고 생명수가 흐르는 푸른 초원으로 그대를 이끌 것이다. 그대가 인간적인 지식과 가르침이라는 외부의 껍데기 사이에서 찾느라 허비해온 시간과 에너지의 십분의 일만이라도 나를 찾기 위해 내면으로 향해서 진지하고 확고한 노력에 쓸 수 있다면 날마다 한 시간이라도 나에게 온전히 바쳐서 그대 내면에 내가 있다고 여기고 그렇게 산다면 그대는 머지않아 곧 나를 만나게 될 뿐만 아니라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감히 품을 수 없겠지만 이제 나는 그대가 한없는 지혜, 힘, 도움의 원천이 되리라고 그대에게 약속한다. 그렇다. 그대가 그런 식으로 나를 찾고 자신의 삶에서 나를 우선하고 나를 만날 때까지 절대로 한눈 팔지 않는다면 오래지 않아 나의 현존과 그대의 가슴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말하는 나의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의식하게 될 것이다. 그대가 나와 미묘하게 교감하는 법을 터득하게 되면 그대 자신이 내 의식 속에 거해왔으며 내 말이 그대에게 거하고 있으며 그대가 무엇을 소망하든 외견상 기적적인 방식으로 그대에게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세상, 육욕, 악이 아직 그대의 의식의 모습을 나타내기에 내 품에서 계속 머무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그대는 나의 초인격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에 익숙해져 머지않아 만물의 실상과 심지어 허울 좋은 지배층의 실상도 꿰뚫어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때 그대는 천사와 같은 존재가 사는 경이롭고 새로운 세상에 발을 들여놓았음을 알게 될 것이며, 개성을 입은 육신이란 단지 내 발상을 지상에 완벽하게 발현하는 데 필요한 영혼의 자질들을 개발하기 위해 자신들이 창조한 지상적인 경험과 환경을 접하는 데 활용하는 수단이요 도구며 의복일 뿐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때 그대의 눈에는 어떤 그림자도 어떤 악도 없으며 결과적으로 어떤 악마도 없어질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빛, 사랑, 자유, 행복, 평화고 그대는 모든 것에서 나를, 각각의 존재에서 나의 어떤 속성을, 각각의 생명체에서 나의 어떤 모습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그대는 단지 내 사랑이 그대의 가슴에서 빛나게 하는 것이 필요할 뿐이며 그 사랑은 그대가 바라보는 모든 것의 진정한 뜻을 그대를 위해 명확히 일러줄 것이다. 그때 그대는 신의 나라를 발견해 그 안에서 거닐고 있으며 그곳은 바로 여기 지상이며 그대 주변에 모두 구현되고 있다. 그대는 언제나 그곳에서 살아왔지만 그것을 몰랐을 뿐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신의 나라는 아득히 먼 어떤 외부에 있지 않고 그대의 존재 내면에, 다른 모든 존재 내면에, 만물의 가장 내밀한 곳에 있다. 바꿔 말하면 신의 나라는 모든 것의 실상인 것으로 밝혀질 것이다. 겉으로 보이는 모든 것은 단지 나에게서 분리되어 있다는 인간의 그릇된 견해와 믿음에 의해 창조된 이런 실상의 그림자일 뿐이다. 그대가 신의 나라를 발견할 때 그 안에 있는 자신의 자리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대는 진실로 나의 신성한 속성 중 한 존재며 태초부터 그대를 위한 모든 일의 기본 틀은 짜여 있었고 지나간 모든 것은 그 일에 적합하도록 그대의 인격을 준비시키는 과정이었음을 그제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대는 숱한 나날의 방황 후에 결국 내 본향으로 돌아와 이제야 참 생명의 길로 들어서서 나와 그대의 다른 자아와 의식에서 하나가 되어 나의 신성한 발상을 지상에 완벽하게 발현해내기 위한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기대로 기뻐하는 그대의 전체 영혼은 날아오르는 기분일 것이다. 이 글을 읽는 것이 그대에게 기뻤던 과거를 기억나게 해서 그대의 영혼을 자극한다면 내가 지금까지 그대에게 해온 그 모든 말이 그대의 것이 될 때까지는 그것을 제발 놓아버리지 마라. 고요해져라. 그리고 내면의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준비된 영광을 알라. 그대가 초인격적인 눈으로 보고 초인격적인 이해로 들을 수 있다면. 하지만 이 글이 그대 내면에 있는 내 실상을 처음 접하게 하는 비전이어서 나에 대한 이 불완전한 이해 때문에 그대를 일시적인 영적 황홀경으로 이끄는 높은 진동에 몰두하게끔 촉발해서 나에 대한 이런 의식에 항상 머무르겠다고 또 항상 나를 따르기로 했다면 그 이후에 곧바로 그대의 결심이 얼마나 확고하고 진실한지 평가될 기회를 맞이할 때 그대가 실패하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마라. 내가 그대를 통해서 구현해내기를 항상 기다려온 나의 신성한 힘을 의식하도록 자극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대의 노력과 실패를 통해 나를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부족하다는 것을 통렬히 깨닫는 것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이와 같은 높은 진동은 단지 영혼의 어떤 자질과 상응하는 능력이 자극되어 나타난 활동일 뿐이며 그런 자질과 능력은 일깨워져야만 내가 그런 힘을 입증해 줄 수 있다.
영혼의 그런 자질이 발휘될 때 자연스럽게 지금껏 그대의 성질에서 지배를 당연시하던 다른 자질들의 굳센 저항에 직면한다. 물론 그것은 극복되고 정복되어야 하며 그런 다음 그대가 진정한 봉사의 길로 들어서야만 영혼의 자질들이 자유롭게 발현할 수 있게 된다. 이러한 저항은 영혼의 그런 자질에 대한 발현을 강화하고 단련하며 숙달시켜야 하고 결국 그렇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는 외부의 온갖 공격에 견뎌내는 능력이 있어야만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나의 신성한 힘을 충분히 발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그대가 그것을 견뎌내서 강해지는 만큼 나 또한 그대 내면에서 이러한 힘을 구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라. 그대가 범하는 실수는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시련이다. 나는 그대의 내면에 있는 생명의 나무다. 내 생명은 결국 자라게 될 것이되 점진적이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그 나무가 다 자라기 전에는 결실을 볼 수 없다. 내 생명은 언제나 그대의 완벽한 건강, 힘, 아름다움을 꾸며가고 있으며 바로 지금 내면에서 발현하고 있는 것처럼 외부에서도 발현해야만 한다는 것을 잊지 마라. 내면의 나를 깨닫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나와 교감하는 법을 터득하지 못한 그대는 이제 잘 듣고 익히라. 그대는 고요해지는 법을 터득했고 아마도 내면에서 내 현존을 느꼈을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거기에 있다고 확신하면서 나에게 질문을 하나 해보라. 그 다음 대답을 구하면서 나에게 고요하고도 열렬한 기도를 하되 근심 걱정이나 개인적인 이익이 아닌 열린 마음으로 다가올 느낌을 확신하며 기다려라. 대답으로 떠오른 어떤 생각이 어디선가 들었거나 읽었던 내용으로 알아지면 즉각 내던져버리고 아닙니다. 신이여, 당신의 말을 들려주세요 라고 말하라. 다른 사람의 견해도 떠오를 수 있지만 그대가 깨어 있다면 그런 것을 알아보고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에도 만일 나에게 질문을 지속한다면 그대는 마침내 진정 나에게서 나오는 것으로 느껴지는 답을 얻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그런 식일 것이다. 다른 이의 목소리에서 내 목소리를 분별하는 법을 터득하고 개인적 관심사를 완전히 잠재울 수 있다면 다른 이의 관념, 믿음, 의견에 방해받지 않고 뜻대로 나와 침묵으로 교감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대는 자신이 원하는 어떤 질문이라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그대에게 도움이 필요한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질문할 수 있다. 그러면 그때마다 내가 그대의 마음에 슬쩍 귀뜸해 주거나 그대의 혀를 통해 다른 이에게 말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나에게 그대의 자아를 바쳤고 나와 합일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오히려 외관상으로는 그대를 떠받쳐 오던 세상의 버팀목마다 없어졌거나 없어지고 있으며 돈도 친구도 없어져서 누구에게 인간적인 도움을 호소해야 할지조차 모르고 있는 내 사랑하는 존재에게 그런 그대는 지금 나에게 아주 대단히 접근해 있고 축복받고 있음을 알라. 또 만일 그대가 오직 내 안에 계속해서 거하고 내 말이 그대 안에서 거하여 그대를 안내하게 하고 내 약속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한다면 나는 멀지 않아 그대에게 인간의 말이나 마음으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기쁨, 성취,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는 내 명령을 따랐고 나를 전적으로 신뢰했으며 신의 나라와 의로움을 무엇보다 먼저 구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는 세상이 그대에게 주지 않았던 것들도 덧붙여서 그대에게 안겨줄 것이다.